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 세월을 아끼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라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헬라어에서 시간이라는 단어로 번역될 수 있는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시계로 측정될 수 있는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과거와 미래, 현재로 구분할 수 있는 그 시간, 시계로 측정 가능한 시간입니다. 카이로스는 시계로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건을 통해 목적이 이루어지는 때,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의미합니다. 대개 우리의 시계는 크로노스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계는 카이로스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사신 육체적 나이는 삼십삼 세입니다. 얼마나 짧은 인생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은 카이로스의 삶을 사셨기 때문이죠. 오랜 시간을 살아도 후회가 늘 있는 것은 크로노스의 시간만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저 흘러가는 시간을 따라 우리의 시간을 흘러간다면 우리의 삶은 후회가 있을 겁니다. 과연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았는가? 사단은 시간의 영역까지 침투하여 우리의 삶을 혼란시킵니다. 조급하게 합니다. 두려워하게 합니다. 욕심을 부리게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구속하는 유일한 방법은 이 시간을 영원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영원을 바라보며 영원으로 되돌아갈 것을 염두에 두고 살 때 우리의 시간은 더욱더 소중해지는 것입니다. 제한된 시간 속에 효율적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는 말씀 하지 않습니다. 세속적인 시간 관일 뿐이에요. 어떻게 분초를 쪼개서 효율적으로 살 것인가? 물론 우리의 삶을 충실하게 사는 데는 그러한 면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죠. 세월을 아껴야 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때가 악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 장 십팔 절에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것은 이 악한 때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때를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시간을 관리하는 것은 이 제한된 시간 속에서 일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 카이로스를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의 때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행한다면 우리의 크로노스의 시간이 얼마의 시간이 됐는지에 상관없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후회할 것이 없게 되고 부끄러울 것이 없게 되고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영원을 바라보고 이 시간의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가 마지막이기에 영원을 바라보고 사모하고 기대하고 준비하는, 그리고 이 시간이 영원에 속한 시간이 되도록 하는 것, 그것이 세월을 아끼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영원을 바라볼수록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